드넓은 사막, 그 웅장한 자태를 드러내는 피라미드. 과연 그는 왜 이런 거대한 무덤을 만들려고 했을까요? 사천오백 년 전 이집트, 파라오의 권력은 절대적이었습니다. 그는 신과 같은 존재로 숭배받았죠. 파라오는 죽음 이후에도 영원한 삶을 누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거대한 무덤 피라미드를 건설하게 됩니다. 피라미드는 단순한 무덤이 아니었습니다. 파라오의 권력을 상징하는 기념비적인 건축물이었죠. 피라미드 건설에는 수많은 노동자들이 동원되었습니다. 그들은 과연 노예였을까요? 일반적으로 알려진 것과는 달리 피라미드 건설 노동자들은 대부분 자유민이었습니다. 그들은 파라오에게 봉사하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했고 안정적인 식량과 숙소를 제공받았습니다. 하지만 건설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거대한 돌덩이를 옮기고 쌓는 것은 엄청난 육체적 노동을 필요로 했죠. 돌을 운반하기 위해 나일강을 이용했습니다. 배에 돌을 실어 건설 현장 근처까지 옮겼죠. 경사로를 만들어 돌을 끌어올렸다는 설이 유력합니다. 하지만 정확한 방법은 아직까지도 미스터리입니다. 피라미드의 내부 구조는 매우 복잡합니다. 도굴을 막기 위한 다양한 장치들이 숨겨져 있죠. 가짜 통로, 함정, 그리고 미로 같은 구조는 도굴꾼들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대부분의 피라미드는 이미 고대에 도굴당했습니다. 파라오의 미라와 함께 많은 보물들이 도난당했고 영원한 삶을 꿈꿨던 파라오의 바람은 꺾였습니다. 가장 유명한 피라미드는 기자의 대피라미드입니다. 쿠푸 왕의 무덤으로 알려져 있지요. 대피라미드는 고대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입니다. 그 웅장함은 시대를 초월해 감탄을 자아내죠. 피라미드 주변에는 스핑크스가 있습니다. 인간의 얼굴과 사자의 몸을 가진 신화 속 동물이죠. 스핑크스는 파라오의 권위를 상징하며 피라미드를 지키는 수호신 역할을 했습니다. 피라미드는 이집트 문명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들의 뛰어난 건축 기술과 문화를 엿볼 수 있죠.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피라미드는 여전히 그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간의 흐름을 초월한 영원한 건축물입니다. 하지만 피라미드는 여전히 많은 미스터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건설 방법, 내부 구조, 숨겨진 의미 등 풀리지 않은 숙제들이 많죠.
일부 학자들은 피라미드가 단순히 무덤이 아니라 고대 과학기술의 집약체라고 주장합니다. 피라미드의 각변은 정확하게 동서남북을 가리키고 있으며 천문학적인 지식이 반영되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주장은 피라미드가 외계인의 기술로 건설되었다는 것입니다. 과연 사실일까요? 이집트 피라미드는 단순한 건축물을 넘어 인류 역사의 수수께끼를 담고 있는 타임캡슐입니다. 파라오의 영원한 삶을 향한 열망, 그리고 고대 이집트인들의 지혜와 기술이 응축된 결정체인 것이죠. 미래에도 피라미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질문을 던질 것입니다. 과연 그 비밀은 언제 풀릴까요? 그런데 최근 피라미드 내부에서 새로운 공간이 발견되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정말일까요? 만약 그 주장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피라미드의 새로운 비밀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안에는 과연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파라오의 저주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놀랍게도 그 새로운 공간에서 이전에 발견되지 않았던 파라오의 유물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 유물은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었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연대기를 담은 석판이었던 것이죠. 석판에는 우리가 알고 있던 이집트 역사와는 전혀 다른 내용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쿠프 왕은 폭군이 아닌 백성을 사랑하는 현명한 지도자였다는 기록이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피라미드는 파라오의 무덤이 아니라 고대 문명을 보존하기 위한 거대한 저장소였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사실은 이집트 역사를 다시 써야 할지도 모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석판에 기록된 내용은 충격적인 진실만이 아니었습니다. 섬뜩한 경고도 담겨 있었죠. 석판에는 피라미드의 봉인이 풀리는 날 고대의 악이 깨어나 세상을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과연 피라미드의 비밀은 축복일까요? 재앙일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석판이 발견된 직후 전 세계에서 기이한 현상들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